관광지 가도 이렇게 멋있는 게 없다고? 지천지지, 지천지. 저 앞에 보이는 산이 대둔산입니다. 감자네.
잘해놨지.
<laughs> 강낭콩?
완두콩.
완두콩. 완두콩도 이렇게 고추대 그냥 그래 남겨놓고, 그지?
그리 올라가라고.
글리 올라갈 머리 좋네.
그럼.
오,
이건 산이 고비입니다.
고비.
소고기보다 더 맛있는 고비.
고비. 여기 더덕을 왜 또, 더덕순 또 밟았네, 엄마가.
이 연장을 다 갖다 놓고.
응.
아,
이걸 못 캤다고? 이렇게 해다 어디다 심으려고?
응. 뭘 심어 내비려야지.
아, 이 장미 그냥 내버린다고?
응, 내밀고 이게 그거 나무 심은 거 살았대?
응. 음.
그러고 오이 좀 여기다 올리려고.
음. 알았어. 그럼 이걸 캐라 이거잖아.
응.
어, 뽑았다. 심으면 살 거 아니야, 이거.
살 테지?
근데 이거 필요 없지?
근데 어디다 심어?
와, 민원 해결! 앵두나무가 이게 무슨 앵두라고?
하얀 앵두.
<laughs> 앵두가 하얀 게 있나?
응. 그게 더 달어.
음.
무식한. 그러려면 가상이다 봐봐. 저 가상이다.
여기 다 해봤네. 그냥 마지막에 다 해봤네.
여기 하나 더 해야지. 너무 멀지.
고추 지지대를 X로 박아줘야 좋답니다. 그럼 이렇게 한참 눕혀야 되는데? 어차피 타이 칠 거니까.
뭘 묶어?
그래, 단단하지?
아이.
이렇게 해서 딱 맞춰야지.
파놓은 말뚝 있어. 고추 말뚝이라고. 가운데 또 이렇게 있어. 이렇게.
이렇게 해서 타이 딱 쳐놓으면 깔끔하잖아. 여기도 잡어. 위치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. 묶어주고 딱 단단하잖아.
그래, 다 떠야 돼. 어제 이거 사왔어, 하나.
이렇게, 이렇게.
어.
이렇게?
사왔는데 놓고 왔어. 하다가.
아따, 나 짱짱하네. 떨어질 일 없겠네.
어이구, 고추 좀 잘 들어갔으면 좋겠네.
요거는 이렇게 이렇게 이 정도? 기가 막히네.
너무 보이나? 응? 우리가 생각을 해봐. 고추를 아마 이제 이리 가지고 이놈은 여기다가
좀 그 정도 해야 될 것 같으네. 원래 이 정도는 해야 될 것 같으네.
그치? 응.
왜냐하면 위에가 엄청 퍼지잖아.
응. 그래도 이런 놈 어디서 하고 꽃 따야 가래. 다 꽃 끊어줘. 재미요. 이게 시골 살고 재미지. 꽃 따고 꽃
먹을 거 충분하거든.
그래. 여기 오이 고추도 있고. 오이를 심어야지.
와, 마늘 진짜 좋네.
요만차.
이 정도?
응. 물 가져와야지. 어디? 어디? 호맹 어딨어?
뒤에 엄마 발 밑에. 깊게 안 파도 되겠구만 뭐. 살짝. 토마토?
이게?
응.
오이.
오이. 이것도 오이 두 개.
응.
토마토는?
어디다 심어?
방울토마토는 심어야지.
어디다 심어?
여기는 못 쉴 건데 뭐 여기 넝쿨 다 질 건데.
안 되지. 털을 근게.
무릎이 너무 폈어. 와, 찔레. 이거 어렸을 때 드셔봤나요? 이거 찔레 순인데 우리 어렸을 때 이거 많이 먹었는데 이거 아, 여기 많이 났네. 이게 맛있는 거거든 이게 원래. 찔레 순 새순 완전 대 올라오는 거. 우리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가시 제거하고 아무 맛도 안 나는데? 옛날 생각나네요. 와, 이거. 그래서 이게 좀 질긴 건 또 이렇게 껍데기 이렇게 비껴가지고 먹고 이랬었잖아요. 그죠? 시골 사시는 분들은 아마 공감될 거예요. 시골에서 어린 시절 보냈던 분들은 이거 다 이런 것만 먹고 컸으니 뭐. 가죽, 고사리.
아니냐?
몰라.
삶아갖고 튀겨야.
채원이 엄마가 뭐 알아서 튀겨주니까.
내가 삶아줄게.
물어봐. 이거 그냥 회사 밀가루 묻혀 그냥 튀기는 거 아니야?
물어봐. 생으로?
응.
안 돼. 물어봐. 데쳐서 해야 돼.
이건 튀김하면 소주 안주야 또.
어디서 적 붙여 먹나 보다.
무슨 적?
응? 꽂으면 가죽적.
<laughs> 뭘 가죽이라고 아까 막 그러더니 뭘 또 가죽적이라고 그래 또.
가죽인가 가죽인가?
근데 데친 거야?
응, 데쳤지.
한번 데쳐서 하는 거야?
그래. 아니, 생으로 해도 되기는 되는데.
맛있겠네. 막걸리 사올 걸 그랬네.
다 사와.
한 잔 먹을 걸 그랬어. 막걸리가 있으면 딱 좋은데, 그지? 그만 갖고 와. 그만 붙여, 엄마. 누가 보고 이거 다.
다 했어. 아이고, 다 했어.
이거 한번 맛본 사람들은 이거 봄 되면 항상 찾습니다, 이거.
고기보다 맛있지, 이게.
와, 이거 막걸리 진짜 생각 땡긴다. 막걸리 땡겨, 이거. 아, 요즘 젊은 사람들 시골 좋아하는 사람 있어?
아휴, 시골, 그럼, 나 좋지. 시골이 좋지 않아?
참나, 맛있네. 이게 특유의 향이 있어, 이게. 가죽이 이거. 아마 알 거야, 이거. 드셔본 분들은 이거 입안 못 잊어, 이거. 중독성 있어서. <laughs> 아, 막걸리는 못 먹고.
약되잖아.
아, 이거는 불미나리 전, <laughs>
이런 소리하고 앉아있네.
이거는 불미나리 전이랍니다. 이게 뭐 돌미나리지, 그러니까 한마디로.
응. 맞아. 돌미나리라고도 하고 불미나리라고도 하고.
돌미나리인데 이게 적색을 띄어서 불미나리랍니다. 아, 이 전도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. 돌미나리 전.
또 틀리지?
향이 진하네 아주 그냥.
응. 돌미나리라.
그냥 일반 미나리하고 틀리구만.
응.
이 맛 아실 거예요 또 이거 내가 또 설명 안 해도.
아는 사람은 알지.
먹어보신 분은 뭐. 이거 그냥 뜨끈한 밥 해가지고, 어? 간장 찍어서 그냥 밥 반찬 해도 그냥 끝내주겠네. 배가 불러 이제 하도 많이 먹었더니.
국다 말아서 한 숟갈 줄까?
아유, 안 돼요.
비벼줄까?
<laughs> 아유, 그만 먹어.
이따 좀 꺼지면 먹어.
아유,
속 편하게.
많이 먹으면, 너무 잘 먹었어.